Hello, hello, salam alaikum. 여러분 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자, 오늘 저 앞에 보이는 난초, 예, 보이시죠? 지난 시간에, 예, 지난 시간에 그 서하고 서반, 서는 제가 발근제 투입하는 거 옮겨가지고 화분에 한번 옮겨봤습니다. 옮겼고요. 예, 지난 시간에 서반, 서반 이렇게 쪼개는 거 보셨죠? 저하고 같이 공부하신 분들, 예, 화분 세 개로 쪼갰습니다. 이렇게 세 개로 쪼갰어요. 자, 여기서, 여기서 보세요. 화분. 자, 이거 보이시나요? 이 화분이 여기서 바짝 붙였죠? 여기는 넓고, 넓고, 여기는 넓잖아요. 여기 넓은데 이쪽은 바짝 붙였어요. 이거는 퇴촉에다가 지금 여기다 발근제 투입을 해놨거든요. 지난 시간에 저하고 같이 공부하신 분들 봤죠? 예, 그러면서 이쪽에서 햇볕을 준다 이겁니다. 이쪽에서 햇볕을. 햇볕을 주면은 이쪽에서, 어, 발근제 투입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서 신아가 붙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거는, 이건 지금 신아가 아닙니다. 구척이에요. 여기서 올, 올해 나올 확률이 굉장히 없어요. 없어서, 에, 지난번에 발근제 투입을 했다 그 얘기입니다. 자, 이해가 충분히 가시죠? 그러면서 여기다 햇볕을 이렇게 바짝, 예, 난 화분 벽 쪽으로 바짝 이렇게 붙여서 심었다 얘기입니다. 여기는 굉장히 넓지 않습니까? 여기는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바짝 붙였어요. 햇볕을 보면, 그래서 햇볕이 이렇게 중요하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신아가 바로 트게 만든 그런 원리다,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생강, 생강트기입니다. 생강트기. 자, 이렇게 부엽토가 보여요. <laughs> 부엽토. 근데 이 부엽토가 지금 산에서 가져왔는데 아주 안 좋아요, 지금. 자, 여기 생강, 여기 생강근 보이죠? 생강근. 자, 생강근. 생강근인데 그냥 부엽토에다 하면 돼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 그대로 꼭 생강같이 생겼지 않습니까? 예. 그냥 여기다 이렇게 얹, 얹고 부엽토 얹어 놓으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근데 이게 부엽토에서 생강트기가 가장 쉬-, 예, 잘 틉니다. 튼데, 자, 이렇게 그냥 하면 돼요. 근데 이게 부엽토가 안 좋다 했죠? 부엽토가 소똥 같은 거예요. 소통 같은 거. 그게 최고 좋아요. 소똥같이 바짝 이렇게 오, 오가던 거. 그놈을 갖다가 얘를 좀 이렇게 상상을 하세요.
에, 그거를 갖다가, 예, 스프레이로 물을 갖다 촉촉촉 하면은 그거가, 그거가 이제, 음, 그럼 촉촉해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생강을, 생강촉을 거기다가 이렇게 쏙 꽂아버리는 거예요. 자, 이해가 가시죠? 쏙 꽂, 꽂으면 돼요. 그리고 생강트기가 이게, 이게, 이거 있잖아요. 이게. 이거 보이, 어, 보이시나요? 예, 수태로도 해, 해요. 이렇게 수태로도. 그냥 이렇게 수태로 얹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엽도가 안 좋으니까. 그래가지고 이게 생강뜨기가 그냥 이렇게 얹, 얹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자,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비닐 있잖아요. 여기 랩이에요, 랩. 랩, 랩 모르시는 분 없죠. 네, 랩으로 이렇게 싸버립니다. 랩으로 이렇게 꽉 싸요. 그러면 난초사랑이 물 줄 때는 물 그냥 이렇게 접수세요. 그러면 랩을 이렇게 거쳐가지고 웃껍데기 말랐으면은 이게 너무 또 습하면은 생강이 녹아버리니까 생강근 초기에 녹아버려요. 그러니까 습도가 유지될 정도로 하면은 여기서 이슬방울이 살살 생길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이 초기에 예를 들어 올라온다 하면 여기, 여기다가 그 이쑤시개 있잖아요. 뽕뽕 구멍 한 세 개나 네 개 뚫어놓으면 돼요. 공격구멍 내면, 내면 됩니다. 지금은 낼 필요 없다 이 얘기입니다. 자, 이해 가십니까? 생강특이 이게 재수 좋으면 잘 뜨고 그러면 잘 안 타요. 그래서 저 여러분 꽃대 한번 보세요. 자, 저는 수태를 일체 안 올린다고 했죠. 이거, 이거, 이걸로 다 했습니다. 이걸로. 이게 저곡토예요. 저곡토. 종로 가면 만납니다. 종로. 안에서도 꽃대가 안 말랐어요. 이렇게 올라오네요. 벌어지네요. 아침 기온이니까 칠 점 오 도 갔어요. 아침에. 지금 영하로 막 내려가요. 지금도. 보름이 넘었는데도. 자, 이것도 <laughs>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이건 중국 노군입니다. 중국 춘단 노군.
꽃이 피었어요. 아직 한국춘란은 오늘 필 생각 안 하고 있습니다. 빵빵 올라오는 게 피었네요. 근데 여기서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다 마른 것은, 마른 것은 낮에 기온하고 밤에 기온차가 많아, 많았을 때, 그리고 춥게 길렀을 때, 춥게 길렀을 때 올라오거든요. 근데 베란다라, 베란다이기 때문에 낮에 기온이 막 십, 십 도 미만으로 십 도 정도 가야 되는데 십 한 오, 육 도 가니까 이렇게, 그렇게 이제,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쭉 올라오질 않았다 그 얘기입니다. 이해 가시죠? 꽃대가 이렇게 쑥 올라오는 거는 밤낮에 기온차가 많아야 한다. 기온차가 많다는 거는 예, 혹독한 추위로 한 십 도 미만으로 딱 주었다가 온도가 쑥 올라올 때 꽃대가 쑥 올라옵니다. 그런데 낮에 기온도 막 십오, 육 도 막 가버리고 십, 십 한 칠, 팔 도 막 올라가고 밤에만 좀 이렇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꽃대가 신장이 아무래도 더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요. 근데 요거, 요거는 조금 올라왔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 자, 오늘 제가 생강트기 하면서 생강트기 아까 부엽토가 별로 안 좋은데 산에 가면 이렇게 꽉 묻힌 거 있어요. 소똥같이. 그러면 탁 뜸, 트면은 소똥 같은 거 있어요. 그놈을 가만히 가져와 가지고 스프레이로 착착착 뿌려 가지고 생강촉을 거기다 싹 꽂으면 돼요. 그러면 잘 틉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아까 내비자로 싹 싸놔요. 자, 이 정도 설명했으면은 충분히 이해가 가실, 가셨을 겁니다. 직접 눈으로 보지 않습니까? 봤지 않습니까? 자, 오늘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생강트기. 난초 사랑했습니다.